녹화 시작.
트래킹.
Yes, 트래킹. 라자 싸움이죠?
어지럽다.
라자 브리기테, 우리 최초 브리기테. 항상 신캐 나오면 세우는 신캐는 했던 것 같아. 모이라도 신캐가, 모이라도 세우가 제일 먼저 했잖아. 아무도 모르는구나. 모이라 나왔을 때 남아있던 사람이 나밖에 없구나.
아, 그런 관심 있게 하는 센스.
맞아?
아,
근데 맥크리님 잠 깨자마자 뒤로 굴렀죠. 거의 잠꼬대.
새우 공 19% 실화야? 아이고.
전판 이겼나?
응, 왕길 이겼어.
아.
오케이.
근데 이제 한타 못 이기네. 새우가 앞라인이랑 붙어주면 되는데. <clears throat> 뻑치기! 자리아가 브리기테 대처를 잘하는 것 같아. 잘 맞다.
이거 뭐야?
죽었죠?
상대 야타가 진짜 잘해.
그럼 벌써 썼네?
응, 상대 야타 잘하더라.
쪼낙 야타 가나요?
이 사람 공도 잘 돌리고 공 빨리 돌리고 구슬도 빨리빨리 잘 돌리더라.
만능이네.
어, 진짜 만능이야.
솔맥이네.
딜도 잘 돌려.
맵 어디야?
잘
맵 어디?
랩. 뭐지 이거?
리장.
리장타워.
아, 왜, 근데 우리는 왜 항상 스크림하면 리장타워는 우왕의 길에다가 리장타워 다 하네. 꼭 하네.
오왕의 길?
예, 우왕의 길.
오케이. 왜냐면 우리 클랜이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맵이 왕길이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척의 길이라고 하고 있어.
아, 저도 좋아함.
난 쓰레기충 좋아하는데 돌아돌아.
근데 왕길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을걸?
예.
이제 질리지 않아? 너무 많이 해서?
저는 오버워치가 질리지 않습니다.
와,
하나 눕혔는데 저거 못 받고 나온 거.
예. 와, 또 추월차 이것 봐. 진짜 잘한다니까?
진짜 빠르네.
아,
아니면 이거 그냥 돌진해서 죽여야 되는 건가? 들었나봐 무기가. 오케이.
<laughs>
<laughs>
이제, <laughs> 이 클랜 오래 동안 하면 텔레파시 하나 봐요.
역시 역시.
<laughs>
다들 내가 이렇게 말하면 듣더라고. <laughs> 멋있다. 탁 끝나고 석양 진짜.
두들겨 맞아버렸잖아.
너 수준이야. Hi. 너 수준이야, 너 수준. 제 찐인데. 왜 스크림 하나? 어? 관전 자리 있는데?
이거 아까 나도 안 들어와지던데 게임 중간에.
아, 그래요?
음.
그렇다.
아, 상대 라인 공이 입대했다.
아 맞아, 이거 저거 쟤네가 만들 때 비공개방으로 해놨나? 그래서 초대해줘야 들어온다고.
Hi.
하이요.
오케이, 오케이.
Bye
아이요.
오랜만이요.
오케이, 바이.
bye
<laughs> 보내버리네.
<laughs> 어, 돌진이다.
bye.
아니네. 호디네, 호디. 호디도 좀 오랜만인 것 같다. 오, yes! 안 돼!
아우, 배고파.
<laughs> 역시 백구는 첫 번째로 죽어야 제맛이지.
거의 뺑소니 수준인데, 이거?
아, 진짜 잘한다, 야타.
몇 대 몇이에요?
1대1.
1대0.
1대 0인데 1대 0.
아, 1대0인가? 1대1 될 것 같아.
우리가 1?
아
왕길이었어, 전판에.
와, 파라 헤드 뭐야? 초월 또 차.
벌써요?
젠야타 초월이 이렇게 빨리 찼나?
거의 맥크리랑 비슷한데? 디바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우와. 타이밍 봐. 우와. 응? 우. 힝. <laughs> 세요 혼자 남았어. 방금 자폭은 좀 아까웠던 것 같아.
라자 처음부터 나왔으면 좋았을걸.
아, 라자를 빼려고 한 거구나. 라자 할 거면 차라리 흰방, 차라리 흰방. 오케이, 다리.
근데 낙사시킬 게 없어갖고.
그것도 그러네.
아, 있네요.
<laughs> 말하기 무섭게
어.
말하기 무섭게 왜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라인이 돌진으로 밀어버렸어.
와,
아!
Oh yeah, 복수전.
아니.
리벤지. 피해 복수다. 이거 들어가주세요.
와, 나이스.
연탄을 미는 턴. 라인 궁 없고. 나이스 수면. 까비. 오케이. 안 뺏기면 됨. 어렵겠죠. 어려운 미션이죠. 죽는 게임에서 죽지 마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애들 뒤로 나와요. 여기 마중 나갑니다. 야타 있나 보다. 없구나. 있네? 없구나. 아, 여긴 너무 좁아서 촬영이 어려워.
알아 잘렸다 이거.
석양. 아.
영웅님, 일어나세요.
왕. 와. 저쪽이 대체적으로 잘한다. 와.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비벼라, 비벼라.
삐삐삐벼 하세요.
와, 화강으로.
우리 메르시.
걱정 마시고 여러분, 제가 거점 비비겠습니다. 오케이, 1대1.
확실히 왕의 길은 물론 뭐 당연히 라자지만 준호 자리아가 빡세게 싸워줘야 좀 비등비등한 것 같아.
빵!
그럼 여기 어디야? 무슨 클랜이야?
여긴 지구란다.
짱 짱깨 파이브.
아, 아, 진짜.
와. 지렸다.
집사.
<gasps> 안돼, 카드가 한 장도 없다니.
짱깨 파이브.
까뜨!